안녕하세요. 박쌤일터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 육십 대 중년 고객님이신데요. 옆통수, 뒤통수 다 죽고 이마는 넓고 앞머리 숱없고 얼굴은 길고 <laughs> 그런 형에 어울리는 단발머리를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앞머리를 통으로 앞으로 다 내려서 여기는 층을 내지 않고요. 그대로 가리마 방향으로 이렇게 약간 사선, 양옆이 길게 이렇게 커트해 주세요. 자, 이렇게 앞머리 먼저 완성하고 너무 짧게 자르면 얼굴이 길어 보여요. 그래서 눈썹을 가릴 수 있는 그 길이로 잘라주시고요. 자, 뒷머리 커트 들어갑니다. 첫 단 길이를 정해주시고요. 이렇게 라인선을 먼저 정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섹션까지 그대로 영 도로 잘라줍니다. 영 도로 똑같이 내려서. 자, 이런 분들 뒷머리를, 어, 보브 형식으로 위로 올리면 얼굴이 더 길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수, 쓰리, 수 번째, <laughs> 두 번째 섹션까지는 그대로 내려서 자르시고 세 번째 섹션에서 이렇게 단차를 내줍니다. 두 번째 커트한 부분이랑 연결되게. 자, 이렇게. 이렇게 단발 레이어드 컷이죠. 라인선은 단발 라인선으로 하고 위쪽으로 갈수록 층을 연결해주고 이렇게 앞머리랑 같이 연결시켜서 위쪽까지 층을 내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볼륨도 살아나고, 어, 전체적으로 스타일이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앞머리 조금 자르고 뒷머리를 one length 단발로 길게 그냥 늘어뜨렸을 때는 얼굴은 더 길어 보입니다. 어, 뒤쪽 모발이 뒤쪽만 숱이 많고요. 그래서 뒤쪽 틴닝 처리해주고요. 옆에는 틴닝 처리 안 해도 돼요. 옆에는 숱도 없고 그러기 때문에. 자, 이렇게 감각 있게 느낌대로 표현해 주세요. 자, 여기 top 부분 앞머리랑 같이 연결합니다. 앞머리 아까 통으로 내려서 그 자른 부분, 그 부분이랑 같이 연결해 줘요. 그래서 앞으로 다 내릴 수도 있고 뒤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음, 구분이 없는, 앞머리 뒷머리 구분이 없는 그런 커트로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옆선은 갖고 오신 길이 거의 살려서 조금만 정리해 줘요. 자, 이렇게 아주 조금 자르죠. 이랬을 때 앞머리 길이랑 옆선 길이랑 같이 연결시켜 주세요. 어, 그랬을 때 옆통수 죽어있는 부분 살아 보여요. 자, 이렇게 앞머리랑 같이 연결하게 구분 없이 앞머리, 옆머리 같이 다 연결하는 그런 컷, 단발 레이어드 컷.
자, 옆에는 갖고 오신 머리에 조금만 정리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연결하고 뒤로도 연결하고. 자, 뒤통수, 옆통수 다 죽은 머리, 앞머리 숱없고 이마가 넓으신 분, 이런 고객님한테 어울립니다. 말리고 스타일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섬세하게 느낌대로, 보여지는 대로, 보이는 대로 느낌을 표현해 보아요. 전체적인 마무리 작업이죠. 커트의 마무리 작업. 자, 앞머리 top 부분, 앞머리 구분 없이 같이 연결시켰고요. 어, 라인선은 단발 라인선으로 만들었고요. 어, 그리고 뒤쪽을 좀 가볍게 처리했어요. 자, 라인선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아, 죽은 부분 다 살려드렸어요. 간단 드라이로 마무리해 볼게요. 자, 간단하면서 간단한 커트죠. 아주 스타일이 어, <laughs> 예쁘게 표현됐어요. 자, 앞머리 전체적으로 다 내려주세요. 앞머리를. 뿌리를 살리면서 전체적으로 앞쪽으로 내려주었을 때 숱이 많아 보이세요. 전후를 비교해 보아요. 아주 달라졌죠? <laughs> 아, 예쁘다. 음. <laughs> 진짜 변신됐죠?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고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꿀팁과 행운이 팡팡! 구독 눌러주실 거죠?